오래 있었어요. 감옥에. 돈 때문에. 다 풀려나서 뭐 그 뒤에 다 바로잡아 줬지요. 그렇지만 그런 상황인데 본인은 모른다고 하더니 오 년 뒤에 에? 이천오 년에 그의 입으로 유월 십오일에 발표했습니다. 에? 기념일. 네. 잘 사는 형이 못 사는 동생을 찾아가는데 빈손 들고 갈 수가 없어서 내가 에? 일억 달러를 갖다 줬습니다. 그거 제 입으로 한 거예요. 근데 요새는 또 내 그런 말 할 일 없다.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 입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전에 인터넷 홈페이지에 뭐라고 썼는가 하면, 아, 김대중 선생, 만일에, 만에 하나 그 당신이 김재일에게 갖다 준 그 일억 달러가 핵무기 개발에 쓰였다고 하면 만에 하나 모르니까 못에 썼는지. 아니, 북한 동포들에게 먹을 거 사줬다, 옷 사서 입혔다, 할 말 없어요 우리는. 그렇지만 만일에 그 돈이 핵무기 개발에 쓰였다면 그 명세서가 없으니까 모르잖아요. 무엇에 썼는지. 갖다 주었다는 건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김대중 선생 어떻게 부끄러워서 대한민국 땅에 살겠어? 자살이라도 해야지. 그랬다고 또 나보고 자살하라고 그 죽인다고 덤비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가 뭐 발뺌하고 아이 뭐 실수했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럴 사람이 그래? 나는 만에 하나 그랬다. 그럼 너희들은 아마 욕을 하는데 전화통에 불이 났어요. 부대가 있는데 그 받으면 욕이래요. 그래서 이놈들을 이대로 둘 수 있나? 그것도 전라도 사투리로 욕하는 놈이 그렇게 많더래요. 다가 아니지만 말이에요. 그래서 나만큼 인터넷에 글을 씁니다. 나만큼 호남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누구라도 나오라고 내가. 나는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다. 어? 그래 김대중 씨 당신 때문에 거리가 이렇게 멀어진 거 아니야. 어? 덤비려면 덤비, 쏠려면 쏘고 찌르려면 찌르고, 내가 만 명이 덤비건 십만 명이 덤비건 내 자리에 그대로 있을 테니까 한번 덤벼. 이랬더니 또 욕하는 게 그 다음날부터 싹 없어졌네. 묘한 세상이에요. 어. 그러니까 또 싸움을 하려면 크게 나와야지. 죄송합니다. 이러다 당합니다. 마음대로 해. 에? 그래서 결국은 살아남아서 오늘 여러분 단결을 합니다. 응? 왜 그런지 아시죠? 하나님은 이 조국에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이 뭔지 아세요? 역사가 흘러서 소위 문명의 시작은 저 오리엔트에 있는 거죠. 나일 강변의 에집트 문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변의 메소포타미아 문화, 그리고 좀 더 동쪽으로 가서 인다스 강변의 인도 문화, 좀 더 동쪽으로 가서 우리가 익숙한 황하 유역의 중국 문화, 그러니까 그 문화에 익숙한 그런 민족입니다. 그런데 농경사회는 별 발전을 못하고 이제 서양이 눈뜨고 일어나는 게 지중해에서부터입니다. 지중해 동쪽에 치우친 소위 에게 바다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 다도해라는 뜻입니다. 섬이 많아서. 거기에 희랍 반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섬이 많습니다. 뭐 로도스 섬, 뭐 무슨 섬, 뭐 많습니다. 판모 섬, 뭐 많아요. 그런데 거기에 도시국가들이 생깁니다. 뭐 아테네, 스파르타, 고린도, 테베 등등 많은 도시국가가 생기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두 도시국가 아닙니까? 음. 그것이 아테네와 스파르타입니다. 아테네는 문화주의로 나가고 스파르타는 군국주의로 나갔습니다. 그 둘이 커져서 페르시아 전쟁을 이긴 걸 보면은 단결해서 잘했는데 이제 어느 때에 가서는 둘이 싸웁니다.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페르시아 전쟁 뒤에 얼마 있다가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피투성이가 돼서 싸우는 전쟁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 피곤했습니다. 왜? 삼십 년을 싸웠습니다. 삼십 년 전쟁에 나온, 남을 수 있는 게 뭡니까? 피곤했어요. 이기기는 스파르타가 이기지만 지중해를 오고 나가지 못해서 이 희랍의 시대가 저뭅니다. 그래서 희랍의 시대가 한창 왕성할 때는 아, 제일 중요한 언어가 희랍어 아닙니까? 그 시대에 번역된, 만들어진 성경책에 아, 그 희랍어로 돼 있잖아요. 지금도 원어가 희랍어로. 희랍이 가장 크던 때의 일이거든요. 희랍이 가라앉고 문명의 센터는 이제 지중해 중심부로 향해서 갑니다. 거기 이탈리아 반도가 있고 이탈리아 반도의 한가운데 로마라는 도시국가가 있었습니다. 그 도시국가가 점점 커서 뭐가 됐어요? 대로마 제국이 됐습니다. 대로마 제국. 굉장한 거 아닙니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것도 절정에 가니까 또 갈라져. 서로마 제국, 동로마 제국 갈라졌습니다. 또 서로마 제국의 수도는 오늘의 로마입니다. 동로마 제국은 갈라질 때 유명한 로마의 황제 콘스탄틴 대제 이름을 받들어 콘스탄티노플, 오늘의 터키의 이스탄불입니다.
갈라진 동서로마는 합치지 못하고 이 서로마 제국은 기원 오 세기에 무너지고 천 년을 더 버티어 콘스탄티노플의 이 동로마 제국은 천 년을 버티어 십오 세기에 무너집니다. 무너지니까 이제 어디로 갑니까? 지중해 저 서쪽 끝으로 가야 되는데 그 스페인이 있거든요. 스페인이 감당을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스페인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양 문명의 센터는 천오백팔십팔 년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무찌른 대영 제국의 해군, 엘리자베스 여왕의 해군이 그걸 격침하고 영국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것이 천오백팔십팔 년 이후입니다. 그래서 서양 문명의 센터는 지중해를 벗어나서 지브랄타의 해협을 넘어서 대서양으로 왔습니다. 서양의 시대입니다. 그 서양의 시대가 영국 시대가 삼백 년, 미국 시대가 백 년, 그렇게 사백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천오백팔십팔 년 이후 세계는 그렇게 달라졌습니다. 이제 서양의 시대가 끝납니다. 영어 하던 사람들의 시대가 끝납니다. 아직도 영어가 중요하다. 중요하긴 하지만은 세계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태평양의 새 시대가 오게. 그래서 역사가가 예언했잖아요. 그래서 역사가가 대서양의 시대는 가고 태평양의 시대가 왔다. 그것이 유명한 옥스포드 대학의 현대사 교수 제퍼리 바라클라우 교수의 주장입니다. 대서양의 시대는 가고 태평양의 시대가 왔다. The Atlantic era is over and the Pacific era is here. 그 태평양의 시대에 문화의 전통을 가진 동양 삼국 중에 어느 민족이 이걸 끌고 나갈 수 있는가? 에? 영국이 큰 나라에서 대서양 시대를 끌고 나갔습니다. 서양의 시대에 프랑스도 있고 독일도 있습니다. 왜 다 못하고 영국이 끌고 나갔는가? 영국이 간직한 뭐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확실한 것은 영국이 우리에게 민주주의를 유산으로 준 나라입니다. 또 그 나라가 이 미국의 리더십을 넘겨줬을 때 우리는 대개 미국의 선교를 받아서 대한민국이 예수 믿는 나라들 중에도 으뜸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동양 삼국 중에 한국이 두드러진 나라입니다. 민주주의, 그걸 해야 된다. 그것도 또 역사가들의 주장입니다. 이 태평양의 새 시대의 주역은 반드시 민주주의를 해야 된다. 그것이 엄연한 사실입니다.
일본이 민주주의 합니까? 중국이 민주주의 합니까? 일본의 저 질서는 일본 천황이 있어서 천황은 신성하여 불가침이니라. 그건 본디 헌법에 있던 말입니다. 맥아더 장군이 뭐 신성 불가침이 뭐야, 신이 없어. 맥아더 장군을 찾아와서 이 히로히토 일본 천황이 고백했습니다. 음? 저는 신이 아닙니다. 다 아는데 뭘 와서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처음. 근데 일본 사람의 머릿속에는 다 신입니다. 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 수상이 누구이든 뭐 하시모토건 오부치건 모리건 고이즈미건 뭐 누구건 어? 아소건 상관없어요.